3월 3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이 멈출 줄을 모릅니다. 밤사이 확진자가 600명이 더 늘어나서 4,812명이 됐습니다. 사망자도 하루 새 7명이나 증가해서 총 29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확진자 대부분은 여전히 대구에 집중돼 있지만 서울과 경기, 부산과 충남 등 전국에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확산세가 꺾이지 않자 전국 유치원과 초중고교 개학은 2주일 더 연기됐습니다. 한편 전 세계 코로나19 사망자 수는 3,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중국 후베이성에서 발생한 사망자가 90%가 넘고 이란과 이탈리아에 이어서 우리나라 사망자 수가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선 의협을 중심으로 전문가들의 목소리가 모아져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됐습니다. 대한의학회와 대한민국의학한림원, 의과대학협의회, 지역의사회 대표들은 최근 의협 코로나19 대책본부와 간담회를 갖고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장성구 의학회장은 의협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매우 높다며 전문가들이 합의를 통해서 의협을 단일 창구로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해야 국민이 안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박병주 의학한림원 부회장도 의협이 학문적 전문성을 갖춘 학회와 현장에 있는 시도의사회를 망라하는 네트워크를 확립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장을 지낸 전병율 차의대 의전원 교수는 정부의 대응이 아직도 소극적이라며 의협이 정부의 방향을 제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최대집 회장은 의협이 국민 건강을 지켜내고 국가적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자문과 협력을 부탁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코로나19에 맞서 우리 의사들이 국민을 지키고 나라를 지켜내자. 대한의사협회가 전국 의사회원들에게 서신문을 보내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의협은 하루에도 500명이 넘는 코로나19 환자가 발생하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환자와 국민을 지켜내는 것은 우리의 숙명이며 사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전국에서 대구로 달려간 의사들이 열악한 상황에서 근무하고 있다며 정부에는 더 기대할 게 없으니 의사들 스스로 동료와 선후배를 보호하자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20대 젊은 의사부터 나이든 선배 의사까지 거룩한 봉사와 헌신이 이어지고 있다며 우리가 환자와 국민을 지켜 이 나라를 지켜내자고 강조했습니다. 일부 감염병 전문가들이 코로나19와 관련해 잘못된 주장을 펴고 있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일부 감염내과 의사들은 언론을 통해서 코로나19 감염 증상이 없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감염시킬 가능성은 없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개원의 단체인 전국의사총연합은 무증상 감염자의 전염성은 이미 독일과 중국 연구진을 통해 증명됐다며 근거 없는 주장에 다수의 의사와 국민이 분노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코로나19 환자의 80%가 일반 감기처럼 완치된다는 일부 전문가들의 주장도 지적을 받았습니다.
바른의료연구소는 그 통계는 후베이성처럼 코로나19가 집중적으로 발생한 지역이 아닌 중국 전체의 통계라며 그걸 가지고 우리나라의 상황을 예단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꼬집었습니다. 감염병 사태가 날로 심각해지는 가운데 정부는 문재인 케어를 더욱 강화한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올해 업무 계획을 보면 기존의 문케어를 문재인 케어 플러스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초음파, MRI 급여화 등 원래 정책에다가 건강관리 서비스를 붙여놓은 겁니다. 인증제를 도입해서 건강관리 서비스 사업을 민간기관으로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역학조사관 숫자를 늘리는 등 감염병 대응 체계를 고도화하고 인터넷을 통해서 의료기관끼리 진료 기록이나 영상 정보를 공유하는 스마트 병원 시범 사업도 이달부터 실시할 방침입니다. 의협은 그동안 문케어의 전면적인 정책 변경을 요구해 왔는데요. 정부가 오히려 확대하는 계획을 내놔서 올해도 의료계와 마찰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